오, ten ten 뭐야 이게 왜 이렇게 깔리니? 내놔, 패들 내놔. <clears throat> 초반에는 하프 치죠? Ten 다 나와 있다는 거, 별게 없다는 거. 어, 체크.
체크, 콜,
하프 하나만 나와도 만족할 거야. 잘했쥬?
체크, 콜, 하프, die, 다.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삼육구 게임 들어갑니다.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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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자,
콜, 쿼터, 콜,
가봅니다.
콜, 콜. 하프, 콜, 다, 다, die.
Die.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하, 하프,
이, 이, 이래만 했냐?
콜, 하, 다, 콜, 콜,
콜,
체크, 콜, 콜,
하프,
콜, 다, die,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좋은 패가 오겠쥬. 이 번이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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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어? 얘도 죽지 뭐. 놀래지.
콜,
우리 싸움에 끌어들인 자 누구뇨?
하,
어머, 나, 나 지금 수렁에 빠진 느낌이야.
비, 하,
죽어줘. 어머, 더 거세게 나와.
다,
수렁에 빠져서 진흙이 잔뜩 묻어나지. 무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함정에 빠진 그 기분 잊지 못하겠어. 퀸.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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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콜, 콜,
<clears throat> 질러.
하, 다, die.
Die.
하...
아, 시시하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콜, 하, 콜, 콜, 콜. 체크, 콜, 콜, 하, 콜, 다이.
다이,
하프,
어이구. 어머, 이거 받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콜,
안 될 것 같아. 커버 안 될 것 같잖아. 그럼 안 받아야 돼. 안 될 것 같을 때 받으면 내 감을 무시하는 거잖아.
나쁘지 않겠어.
그래 해선 안 돼.
시작합니다.
자네 지금 돈을 얼마나 길바닥에 뿌려 쳐대고 있는가? 그래 해선 안 돼.
하프,
또 포플러시 되니까 또 콧구멍이 벌렁벌렁 하지?
콜, 콜, 콜,
됐네.
체크,
콜,
콜,
뭐 이러면 또 큰 돈 못 벌지. 이렇게 모양이 이래버리니.
다이,
저기 스-, 스트레이트 되라.
쿼터,
하,
뻥으로 여기고 받아줘. 스트레이트 됐길래.
콜, 플러시,
어머, K. 어우, 다행이다. <laughs> 아유, 시어머니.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꿈에 나온 줄 알았어. 놀랬잖아요.
게임을
네, 요런 거 한번 터질 때. 요런 거 한번 터질 때, 우리. <laughs> 머코님 감사합니다. 저 진짜 기근에 시달렸는데 이렇게 또 찬조해 주셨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heck.
다이,
Check this bong this got it. 쿼터? 아, 너무 싸잖아 이러면.
다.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죄송합니다. 아닌 걸로 덤벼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팔육삼? 팔육삼.
하,
콜, 하,
콜,
어, 좋습니다. 우리 머코님 이번에 드셔도 제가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가지고 뭐, 어, 네.
체크, 콜,
안 드리고 그러지 않겠습니다. 드려야죠. 압류.
빅,
어머, 어머, 봉 따위는 짜그라져야 돼. 어머? 이거 뭐야?
뭐, 이 정도쯤.
최창수님, 저 두 분이 그거 하라고 제가 지금 빠져드린 것도 없잖아, 있잖아, 없지 않다고 볼 수 없지 않아, 않지 않는데 왜, 왜 그러셨을까?
하프. 하. 다.
네, 다요.
콜.
<coughs>
하. 다이.
펑티스 파레.
하.
아, 뭐가 그러죠?
콜.
아이고 뭐래 뭐래 보고. 아이고 놀라라 놀라라. 아이고 놀라라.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이고 우리 머코님 힘내시고요. 다음에 화려한 복수전 한번 해주세요. 음, 우리 머코님이 음, 우리 캐터필러님한테 그렇게 당할 뿐이 아니라고요?
콜. 콜. 하프. 콜.
비빌 언덕이 없네.
하. 콜. 다이. 체크. 콜.
아, 필수가 됐구만.
Two pair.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
지금 뭐 좀 올리느라고? 응.
콜.
음, one pair. 예, 지금 포커 하랴, 지금 뭐 업로드 하랴 난리도 아닙니다. 육이오 때 난리는. 죄송합니다. 다른 분들이 짜증나겠다.
다이.
아이, 집중해야지. 이거 왜 온 거야 근데? 에이씨, 짜투 이거 짜투 갖고 되겠냐고.
다. Two pair. 이제 제대로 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공개하고, 음, 육가, 음,
하프. 콜.
이렇게 하고 탑인데다 이거, 야, 동시에 하는 거 이거 안 좋다 이거.
하프. 다이.
예, 예, 역시 집중을 해야 합니다.
다.
지금 뭐 하면서 포커 치니까 이게 되겠냐고. 정신 똑바로 치고, 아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쳐도 모자랄 판에 이게 되겠냐고.
트리플. 시작합니다.
자, 이제 다 처리했습니다. 됐습니다. 될 거야!
쿼터. 콜.
과감하게 하프에 쿼터를 치다니.
하.
어머! 저 텐이 뜨면, 퀸이 뜨면서 그랬다는 거. 나 안 뜨면 이제 돈 나간 거야 또. 까만색에 일단. 빙, 하프 쳐.
콜.
아!
Two pair.
하프 칠 거 그냥 내가. 아, 못 고셨지.
아,
뭐야? 뭐냐뇨, 뭐냐뇨.
게임을 시작합니다.
뭐예요? 정말 뭐예요?
자, 퀸? 퀸, 퀸 못 버리잖아. 어우, 버렸으면 퀸 눈물 흘릴 뻔. 어머! 안 버린 퀸 효녀 되어 돌아왔네. 우리 마담 쿠엔 다덴비. 자, 풀하우스 대라. 어우, 포카드인가 보다 저거. 예.
빅.
아, 또, 나 왜 똑같은 실수 계속하니, 바보야. 갑니당, 이제 나 진짜 잘, 제대로 갑니당. 예, 갑니당, 갑니당님 진짜 운 좋으셨어요. 제가 지금 뻘짓하면서 지금 업로드 뭐 좀 올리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팔 팔 일 구 육 육 칠 팔 구 십 칠 들어와. 컴온요. 아까 그 마오 마봉을 못 보셨었나? 예, 눈 뜨세요. 크게 뜨. 어머, 내 카드 저리가 있었네. 접어. 음. 자, 이렇게 하고 사용하고 저장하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이렇게 해서, 예, 하나가 올라가죠. 예. 자, 잘하겠습니다.
콜.
꼭 그래야만 했냐?
다.
방음겨.
회장님, 늘 앉던 자리 맞으시죠?
다음에 오른쪽 끝자리 줘봐.
콜.
왜 맨날 가운데야?
콜. One pair. One pair. 게임을 시작합니다.
이번엔 또 카톡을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요따구 정신으로 치면 대... 아! 죽었어. 나 카톡 하다가 에...
콜. 콜. 하. 콜. 콜.
슬픕니다. 그 와중에도 또 카톡을 보내고 앉아있죠.
다이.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잘할 거야. 이제 집중해야지. 사람이 뭔가를 하려면 집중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별론데?
콜. 콜.
하프, 콜, 콜,
하프 누구야?
체크,
앞집에 놀러와님 너무 세게 간다.
콜, 콜,
죽어버릴까? 음.
체크, 다, die,
한번 쳐봐. 네 명 다 죽여. 다 죽여.
다.
어머, 같은 A끼리 일억이야 진짜?
이제 제대로
사과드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밤밤밤밤 바바바밤 밤밤밤바바밤. Come on, yo! No, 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
콜,
Baby, I promise that the day. 자, 할 거 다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성실하지 못하게, 아, 이렇게 한 거 죄송합니다. 이제 잘 하겠습니다.
다, 콜,
잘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달려보는 거예요.
하프, die.
자, 이제 집중합니다.
뭐, 이 정도쯤이야.
집중해 줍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이리 오너라. 오, 일, 이, 구, 이, 원.
빅, 콜,
하프 누구야? 내 속도 모르고.
콜, 체크, 콜, 콜,
Thank you. K, A 둘 중에 하나.
체크, die, 다, 다.
다 죽지 뭐. 음, 그렇지 뭐.
이제 제대로 가요.
와, 제가 변비 무서운 줄 몰랐다가 어젯밤에
게임을 시작합니다.
지옥을 보고 왔어요. 아휴, 아주 그냥 무섭더군요. 화장실 세 시간 들락거렸어요. 근데
콜, 콜, 콜,
이럴 거야?
콜.
방 옮겨! 방 옮겨!
회장님,
여기서 할까?
회장님,
방 옮겨! 여기서 하자.
die, 회장님, 늘 앉던 자리 맞으시죠?
음,
게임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콜, 콜,
육이 하나, 예, 두 개.
콜, 콜,
아, 쿼터는 위협도 안 되잖아.
콜,
하프 칠걸, 칠걸, 칠 거였다면 칠 걸 그랬어.
하.
어머! 내가 칠 걸 뺏겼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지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더니. 아이고. 예, 좋았다가 잠시 후에 할게요. 네, 전화가 와서 전화 좀 받고 왔습니다. 잠깐 끊어서 드렸어, 드렸죠. 자, 이제 나 진짜 여포식으로 칠 거야. 나 말리지 마. 여포야. 이제부터 나 여포. 여포!
하, 콜, 콜, 하프, 다이, 콜,
자, 여포. 또 전화 오네. 이건 여포 미룰 수 있는 게 아니다. 자, 또 전화 왔으니까 잠깐만요.
사장님,
다시 나갔다 왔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네, 중요한 전화라 받고 왔어요. 헤이, 이걸로 어떡하라는 얘기야.
콜,
여기도 시간 이렇게 끄는데.
콜. 회장님, 언제 오시나 했어요.
와, 우리 노지님 일경 많이 버셨네요.
하프, 플러시.
노지님 저렇게 커졌네요, 금액이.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좋습니다.
콜,
그래서 하프를 치고 싶으나 억눌러 줍니다. 봉은 높은 게 아니기 에.
콜,
이번에 하프 나올 것 같죠? 음.
다이,
자, 오봉일까요? 오봉이길, 오봉으로 말르길.
콜,
아이고. 콜만 받아. 또 짜봉에 자존, 어머! 짜봉에 자존심 있지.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그래요? 크게 보다가
게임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헐, 별로입니다.
다이, 다이,
별로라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짜짜륙. 짜완 가지고.
체크, 콜, 콜,
어...
체크,
콜콜. 음. 이러면 욕심이 나는걸. 어! 꼭 나 이렇게 대빠꾸 당하나 보더라.
조금 아쉽긴
어드매님, 음? 이응디귿 미음님.
게임을 시작합니다.
나빠도 나빠도 진짜 나빠도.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라 말이야.
Die,
자, 체콜 나오겠죠? 죽을 거고요. 안 죽을 거라고 했죠, 분명히. 아투 돼야 돼. 아휴, 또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우리 돈방석 공장님 축하드려요.
콜, Die,
아이, 된 줄 알았네. 자, 저희가 카툰지 아마 됐네. 됐어. 안 됐어도 내가 별로잖아. 마담 원페어로 카원을 어떻게 이긴담?
게임을 시작합니다.
삼!
콜,
삼. 두 개나 나와있어. 별로야.
체크, 콜,
하프 나오죠? 안 나온다는 거. 여기서 하프, 아이고, 하프 쳐줄걸. 아, 나 콜 눌러버렸어. 아휴.
체크,
뻥카 안 먹힐 것 같은데.
다,
먹힌다. 받아.
다.
받으라고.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에레이.
체크.
이거 먹어 가. 딴방 가. 여기서 승부를 보자.
회장님, 언제 오시나 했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쇼부! 쇼부! 죽으실 거고. 순해졌죠? 팔팔 잘 꽂혔습니다. 죽으실 거고요. 꽂혀야 됩니다. 쇼부! <laughs> 목소리가 커진 건 그만큼 긴장했다는 뜻.
게임을 시작합니다.
템파 삼삼.
체크.
오라이 let's go come on! 다들 기근에 허덕이네요. 이때 하나 딱 쳐주는 거야. 죽어! 또 죽으시고! 허브님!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돌아가! 아야, 이거를. 나 이번에 배짱 싸움이야. 어머! <laughs> 나 스위치에 손 올리고 있었는데. 고맙습니다. 큰 돈 아니어도 기분 좋은 승리. 어디서 좀 놀아오셨군요? 음. 딜러 뭐하니? 자, 퀸 거의 다 빠져나왔다고 보고요. 어머? 이건 무엔가 냄새가 난다. 육도 빠져있고. 이거 갈 필요 없어 보여. 예. 애지간해서 네, 요분이 먹죠? 다 죽어. 이거 죽는 게 낫다. 다음 판 가는 게 나아. 이걸 뭐, 또 하트 네 개면 또 따라가겠지만. 그래, 이게 낫다고. 다음 판 가야지. 다음 판 가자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짜구, 짜구! 구 안 보이죠? 제이도 하나밖에 안 나와 있어요. 아이, 좋습니다. 뭐, 푼돈 모아 푼돈이라고 푼돈 모으고 있습니다.
만족하시오. 게임을 시작합니다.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쫑두루둥둥둥 쫑두루둥둥둥 쫑쫑쫑쫑쫑. 별로다! 딴 방 가! 딴 방 가! 어서 와!
회장님, 게임을 시작합니다.
빈방은 처음이지? 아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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